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네 개의 heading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heading이에요, 이거. 제가 정한 거예요. 자, 여기서 match headings가 있는데요. 얘를 어떤 sub headings 밑에 보시면 이렇게 다섯 문제, 여섯 문제가 나와 있죠. 거기에 그 sub heading과 이렇게 매칭을 좀 시켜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켜야 되는데 내용을 전혀 안 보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 heading이 있다 그랬고 그 밑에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길게 sub heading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뭐가요? Information이 두 개, 세 개 이렇게 나온다 그랬었잖아요. 지금 어느 단계예요? 여기, 여기 단계입니다. Heading과 sub heading을 연결시켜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sub heading은 없는 상태에서 heading만 봤는데 자, 아까 제가 뭐 했었어요? Health tea라는 거 얘기했었죠. 그러면서 뭐를 했었습니까? 거기에 의미가 들어있는 부분을 장황하게 설명을 했어요. 네 개 heading 한번 다시 해볼까요, 여러분들하고? Alpine Glacial Lakes가 나왔습니다. 뭐에 관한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보면은 딱 생각이 나. Alpine은 뭐가 떠오릅니까? 그쵸. 올림픽의 스포츠 한 종목이죠. 그 알파인 스키가 있는데요. 그게 생각이 나요? 스키가 생각나요? 그럼 이거 안 돼요. 약간. 그건 안 돼요. 자, 알파인 하면 거기까지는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스키는 어디서 타죠? Slope. Slope는 어디 있습니까? 산에 있어요. 그죠? 저는 이 alpine이라는 단어를 보면은요, 산이 생각이 납니다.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있을게요. 산이 생각이 나요. 산. Mountain이 생각나요. Glacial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아, 추워요? 아니에요. Ice가 생각나야 돼요. 그죠? Ice가 생각이 나야 되겠고요. Lakes 하면 뭐가 떠오를까요? 그렇습니다. Water가 생각이 나야 되겠어요. 그죠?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적은 거 동그라미 쳐놓겠습니다. Water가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 sub heading이 뭐가 나올 것 같아요? Mountain이 나와야 되고요. Ice가 나와야 되고요. Water. 세 개가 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질 거라요. 그죠? 이걸 보는데 왜 mountain이 왜 떠올릴까요? 저는 습관이 그래요. 왜냐하면 reading을 이거 얼마나 오래 했습니까, 저는. 그죠? 아이엘츠 reading 엄청 많이 풀어봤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학생들 보면 선생님 캠브리지 9권, 뭐 10권, 뭐 8권, 7권 다 풀었는데 딴 거 풀 거 없어요? 아, 더 푸세요. 또 푸세요. 계속 푸세요. 풀 때마다 배우는 게 있어요. 아이엘츠 책은. 특징이 그래요. 풀 때마다. 선생님 다 외웠는데 지문 해석했으니까 그렇지. 문제 복습을 꼼꼼하게 하면서 보다 보면 배우는 게 있습니다. 저도 똑같은 지문을 몇 번을 풀어봤는데도 볼 때마다 보이는 단어가 틀려요. 엄청난 것 같아요. 감동을 하죠. 그래서 그 감동에 빠져서 지금까지 아이엘츠 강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복적으로 풀어보세요. 아셨죠? 자, 그러다 보면 뭐가 보이기 시작하나요? 하나요? 앞에 안 보였던 단어, 앞에 풀었을 때 안 보였던 단어가 다시 떠오르게 됩니다. 그럼 왜 그랬을까요? 다른 지문을 보니까 이 단어가 그 지문에서 이런 단어로 나왔, 이번에는 여기에서 이런 단어로 나온 거죠. 자꾸 그런 단어들이 연상이 돼요. 그래서 아이엘츠 단어들은 뭐라고 해야죠? 연관어라고 얘기합니다. 그 부분은 이따 뒷부분에서 제가 vocabulary 얘기할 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clean dream이 나왔어요. 깨끗한 꿈 아니죠. 그걸 한글로 자꾸 해석하면 안 돼요. 제가 오프라인에서도 학생들 수업할 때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랬는데 학생들이 거의 말을 못해요. 왜냐하면 제가 한글로 말하는 거 못하기 때문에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한글로 얘기하지 마세요. 깨끗한 꿈이 아니죠. 이거 뭐가 나와야 돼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clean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니까는 뭔가 pure하고 그런 게 나올 거고요. Dream이 나왔는데 설마 이게 밤에 이렇게 잠잘 때 꾸는 그런 꿈을 얘기할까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혹시 이거 아닐까요? Goal 그 다음에 또는 뭐 achievement, 그렇죠? 성과 success 그런 단어들이 저는 떠올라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떠올라요. 예. 자, 그 다음에 virtual connections가 나왔습니다. virtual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virtual 하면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은 not real 아주 좋으네요. 그렇죠? not real 그런 게 떠오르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cyber space가 떠오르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좋습니다. 뭐든지 그런 단어들이 떠오르는 게 좋아요. 이거를 보고서는 뭐 가상의 뭐 그다음에 뭐 거짓의 이런 거 자꾸 생각하지 마시라는 그죠? Virtual이 있고요. connections가 있군요. 자, 만약에 아까의 경우에서 예를 들어서 얘기해 본다 그러면 사이버나 이런 거, 컴퓨터나 이런 쪽, 기술 쪽으로 본다 그러면 connection이라는 게 뭘까요? 그렇죠. 사람과 사람 간의 face to face, 뭐 커뮤니케이션, interaction 이런 단어가 좀 떠오를 것 같아요. 이제 관계에 대한 설명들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예. 물론 컴퓨터 컴퓨터 간에 뭐가 될 수 있어요? 그 connection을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기술의 어떤 연결 뭐 이런 말이 있고요. Creating young scientists. 자, 그렇죠? 이거 뭐예요? Scientist니까 뭔가 과학에 관련된 내용이 나올게요. Something about science가 나올 것 같고요. young이 나왔다는 얘기는 old는 아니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creating 또 이렇게 단어. 자, 이거 뭐 얘기일까요? 원래 있었던 젊은 과학자들을 창조한다. 큰일 납니다. 이게 왜 create가 창조하다예요? 그 어디서 그렇게 외웠어요? 아, 여러분 잘못은 아니에요. 사전에 그렇게 돼 있었으니까. 그런 사전으로 공부하시지 마세요. 그런 단어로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독해를 하는데, 그러니까 내용을 이해하는데, understanding 하는데 굉장히 방해가 돼요. 저는 이 create를 보니까 다른 단어가 생각이 납니다. 뭐가 떠오를까요? 저는 educate가 떠올라요. Educate. 그렇죠? Educate. 이게 왜 educate 하는 거예요? 교육을 하는 게, 그렇죠? 이 young scientist를 뭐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Train을 시키고 있다는 얘기예요. 기차가 아닙니다. 네, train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훈련을 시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젊은 과학자들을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트레이닝을 시키고 있어요. 네, 트레이닝을 시키고 있습니다. Scientist. 자, 우리가 heading을 보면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뭐를 보는 거예요? Sub heading을 보겠습니다. 자, sub heading 하나씩 볼까요?